전국적으로 메르스 확산세가 한풀 꺾인 가운데 광주와 전남에서도 메르스 관리 대상자가 감소했습니다. 2015 광주 하계 유니버시아드 개막을 13일 앞두고 막바지 손님 맞이 준비가 순조롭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건강식품을 찾는 수요가 증가하면서 고소득 틈새 작물 재배에 도전하는 농민들이 늘고 있습니다. 전남과 경남 사이 바다에 해상경계가 있다는 대법원 판결 이후에도 법제화된 기준이 마련되지 않아서 어업 현장에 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BC 뉴스데스크 광주 전남권 소식입니다. 2015 광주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 개막이 2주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140여 개 나라 손님들을 맞을 준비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고 성공 개최의 첨병 역할을 할 자원봉사자들도 준비 태세를 갖췄습니다. 박수인 기자입니다.
We Acacia will obey all the regulations and conditions given to us and we will
유니버시아드 대회 기간 동안 각국 대표단을 수행할 자원봉사자들이 최종 점검 회의를 열었습니다. 200명에 이르는 수행봉사자들은 대표단을 위한 통역과 의전은 물론 조직위와의 소통 창구 역할까지 담당합니다. 이와 함께 경기 진행과 환경관리 등 10개 분야 9,300여 명의 자원봉사자들이 대회 성공 개최를 위한 담금질을 마쳤습니다.
설레고 이제 얼른 오시는 선수단하고 대표단한테 광주에 대해서도 알리고 싶고 재밌고 즐거운 마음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13,000여 선수와 임원들이 머무를 선수촌은 막바지 준비로 분주합니다. 의료 분야 자원봉사자들도 선수들의 건강을 책임질 병원을 설치하느라 주말을 반납했습니다. 선수촌 병원은 내과와 치과 등 9개 진료 과목과 24시간 운영되는 응급실 외에 메르스 예방관리실을 별도로 운영합니다.
오늘은 침대, 컴퓨터, 책상 등을 다 마쳤습니다. 그리고 내일부터는 전문 의료 장비가 들어와서 25일까지는 모두 마쳐서 병원을 26일부터 진료할 수 있도록.
유대회 조직위는 다음 주 초까지 선수촌 시설 준비를 모두 마무리한 뒤 오는 26일 개촌식을 열 예정입니다. 한편 어제 차드와 나미비아 등 아프리카 세 나라가 추가로 엔트리 등록을 마쳐 이번 대회 참가국은 모두 143개로 늘었습니다. MBC 뉴스 박수인입니다.
광주시는 유니버시아드 대회 기간 동안 메르스를 효과적으로 차단하기 위해 중앙정부 차관급이 본부장을 맡는 유대회 메르스 관리 대책본부를 운영하자고 제안했습니다. 또 선수촌 병원에 선별진료소와 격리시설을 설치해 운영하고 선수촌과 경기장에 발열감지기 100여 대를 설치해달라고 정부에 요구했습니다.
전국적으로 메르스 확산이 주춤한 가운데 광주와 전남에서도 메르스 관리 대상이 감소했습니다. 전라남도에 따르면 오늘 집계된 메르스 관련 관리 대상자는 자택격리 중인 176명을 포함한 427명으로 어제보다 118명 감소했습니다. 광주의 메르스 관리 대상자는 65명으로 어제와 차이가 없지만 내일 30여 명이 격리 해제될 예정입니다. 전남의 유일한 메르스 확진자였던 64살 이모 씨는 어제 완치돼서 퇴원했고 이 씨가 접촉했던 마을 주민들도 오는 22일 격리 해제될 예정입니다. 건강식품을 찾는 수요가 늘어나면서 농촌에서 재배하는 작물이 다양해지고 또 틈새를 이용한 농사도 개발되고 있습니다. 최진수 기자입니다.
산비탈 제법 넓은 밭에 와송이 가지런히 자라고 있습니다. 6월부터 9월까지는 요구르트에 생즙으로 갈아 마시는 건강식품으로 인기가 높습니다. 바로 옆에 자라는 초석잠은 골뱅이나 누에고치 모양의 뿌리를 11월부터 수확하고 약재로 많이 쓰입니다.
와송을 주로 많이 하고 초석잠, 꾸지뽕, 또 이제 세 가지 정도로 하면 되겠습니다.
수요층이 점차 넓어지는 블루베리는 요즘 수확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샐러드와 구이용 고기 양념으로도 쓰이는 블루베리도 고소득 작목으로 꼽힙니다.
100% 직거래로 하고 있는데요. 지금 킬로그램당 25,000원 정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장흥군 농업기술센터가 이기작 시험 재배로 3월에 심은 찰옥수수는 벌써 시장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한 개에 1,000원 이상 비싸게 팔리고 수확 직후 옥수수 모를 심으면 8월 하순에 다시 거둘 수 있습니다. 이기작 재배 때는 출하가 늘어나 옥수수 값은 떨어지지만 직구로 재배가 가능한 점에서 해볼만 하다는 반응입니다.
그 옥수수 두 번을 수확을 하고 그 후작으로 그 배추 농사를 또 파종할 수 있기 때문에.
장흥군 농업기술센터는 이기작 수확이 끝나고 9월 초에 다시 모를 심는 3기작 시험 재배를 시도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최진수입니다.
최근 대법원이 전남과 경남의 바다에는 해상 경계가 있다고 판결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위도나 경도와 같은 기준이 없어서 어업과 단속 과정의 혼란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권남기 기자입니다.
대법원은 지난 11일 1973년도 국토지리정보원 지형도상의 경계선이 경상남도와 전라남도의 해상 경계선이라고 판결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대법원 판결에도 현행법엔 해상 경계가 규정돼 있지 않아 어업 현장에선 혼란이 계속될 우려가 큽니다. 행정자치부는 지난 2007년 이번 판결의 기준이 된 국토정보지리원의 지형도를 활용한 해상경계 법제화를 추진했지만 전남과 경남 등 전국 지자체에서 경계선을 둘러싼 갈등이 계속되면서 결국 중단했습니다.
행정자치부 관계자는 이에 대해 당시 기술적으로 힘들다는 의견이 있었으며 법제화 사업은 다시금 전국 지자체에서 갈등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경계선을 둘러싼 지자체 간의 다툼이 일어날 때마다 사법부의 판단에 기대는 소모전이 계속되면서 해상경계 법제화가 필요하다는 지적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해상에서의 분쟁이 발생됐을 때 해결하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법적으로 비하되는 경우도 많고 또한 비용 또한 만만치 않은 게 현실입니다.
시간이 갈수록 바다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지만 법제화가 이뤄지지 않으면서 해상 경계를 둘러싼 새로운 갈등이 불거질 가능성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권남기입니다.
여수 연근해 어장에 해파리가 자주 출현함에 따라 수산당국이 피해 예방에 나섰습니다. 여수시는 이달 들어 득량만 수역에서 보름달 물해파리 주의보가 발령되고 가막만에도 이들 해파리의 부착 유생이 대량 발견되는 등 해파리 출현이 우려된다고 밝혔습니다. 여수시는 이에 따라 국립수산과학원과 비상연락체계를 구축하고 모니터링을 강화하는 한편 해파리 절단망과 분쇄기를 늘리는 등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중부지방의 가뭄이 극심한 반면에 전남 지역은 지난 15일 기준으로 저수율이 58%, 올 누적 강수량이 474mm로 평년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라남도 농사당국은 당장 가뭄으로 인한 영농 문제는 없지만 가뭄 확산에 대비해 단계별 용수 확보 대책을 마련하고 상황을 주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뇌경색을 앓던 50대 선장이 배와 함께 실종됐습니다. 해경에 따르면 어제 오후 8시 50분쯤 완도군 동화도에 낚시꾼 3명을 갯바위에 내려줬던 1.3톤급 어선 선장 59살 A씨가 이 시간까지 귀항하지 않고 있습니다. 해경은 배의 선박 자동식별장치 송신 기록이 동화도 인근에서 끊긴 점을 토대로 경비정 9척과 민간어선 5척을 동원해 수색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광주 광산경찰서는 보행자를 차로 들이받은 뒤 아무런 구호 조치를 하지 않고 간 혐의로 61살 박모 씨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박 씨는 지난 15일 밤 11시 50분쯤 광주시 광산구 도산동의 한 도로에서 1톤 화물차를 몰고 가다 길을 건너던 63살 이모 씨를 치어 전치 8주의 부상을 입힌 뒤 그대로 달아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세계 곳곳의 어린이 구호 현장을 체험할 수 있는 캠페인이 전남 여수와 순천에서 시작됐습니다. 유니세프 한국위원회는 난민 텐트 체험과 영양실조 인형 안아보기 등 어린이 구호 활동을 알리기 위한 유니세프 Face to Face F2F 캠페인을 오늘부터 이틀 동안 여수 세계박람회장과 순천만 정원 등에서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여수와 순천에서 시작된 이번 캠페인은 전국의 각 지역을 돌며 서울에 도착할 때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하수를 사용하는 광주 농촌마을 4곳에 상수도가 공급됩니다. 광주시는 최근 8억 원을 들여서 광산구 학연마을과 동산, 봉정, 와산 등 4개 마을 326가구에 상수도 공사를 마치고 급수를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광주 관내 상수도 시설이 필요한 농촌마을 318곳 가운데 84%의 상수도가 공급됐고 광주 북구와 광산구 48개 마을 1,867가구가 미공급 지역으로 남아 있습니다. 나주시가 빛가람 혁신도시와 원도심의 공영주차장 5곳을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나주시는 혁신도시 조성 이후 모두 400~500대씩 차량이 늘면서 주차대란 조짐을 보이고 있어 공영주차장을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스포츠 뉴스입니다.